나누면은 저 처음 시작할 때 몇 명이 몇 개국이 그리고 몇 명이 그 5일간을 다 숙박을 할 것인가. 이게 처음에 너무 막연했어요. 그래서 접수를 받다 보니까 현재는 한 32개국 정도 국가에서 굉장한 것이죠. 그리고 그 외국인 인원은 최종, 지금 이제 외국에서 그 단체 등록이 몇 팀이 있고, 그래서 최종으로 한 600여 명으로 잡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한국 분들 합해서 정식 등록하신 분이 현재 2,500명. 그리고 이제 공양하실 분은 좀 더 많지 않으실까. 또 저희가 봉은사 부엌을 통으로 쓰기 때문에 봉은사 불자님들은 정신 공양은 우리가 같이 모셔야 된다는 그래서 인원이 많고요. 그리고 제일 메인이 되는 것이 그 23일 날은 그 오후에 오픈식, 개회식을 합니다. 거기에 많은 그 VIP들, 또 큰 스님들이 오시기 때문에 그날 이제 의전에 지금 오늘은 그 회의도 할 겁니다. 의전을 맡아서 실수 없이 하는 거. 그리고 24일 그 다음 날은 전국의 뭐 비구 스님, 비구니 어른 스님, 또 불교에 공이 있으신 모든 분들, 또 이 지역사회, 국회, 국가의 공공일에 애쓰시는 모든 분을 점심에 초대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정식으로 등록에 관계없이 손님으로 모시는 분이 한 500명 됩니다. 그래서 제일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첫날 개회식 행사와 24일 점심 공양 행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국인들은 계속 그 5일간 머무시니까 그런 머무는 게 불편함이 없으시도록, 그리고 그분들의 그 어떤 한국 불교하면 기대도 많으셔요. 한국 불교이시면 어떻게 살았나, 또 뭘 어떤 음식이 나오나 이래서 이제 음식도 저희가 저 셰프님들을 저렇게 더 모시는 거는 더 철저하게 해드리자. 한국이 이제 이만한 국가 경영이라든가 국가 문화 힘이 있으니까 오신 손님들을 잘 풍요롭게 대접하자, 이게 저희 근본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제 25일 저녁에는 큰 문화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이 23일서부터 끝나는 27일 날 저녁은 거의 외국인은 한 500명 모시고 진관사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진관사에서 진관사에서 사찰 음식을 내주시고 그리고 그 수륙대재를 거기서 그 외국인들에게 공양하고 그리고 28일은 이제 백담사로 전부 아침 7시에 거기도 이제 외국인 중심으로 거기도 이제 500명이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하나 제대로 잘 계획을 짜고 저희가 지금 행사 계획을 짠 것이 책으로 한 권이에요. 그걸 이제 그대로 진행이 되도록 그래서 다 나왔습니다. 음식팀 맡았고 여행팀 맡았고 행사 진행팀 맡았고 가 오실 분들 다 섭외하고 있고 그래서 제일 이제 오픈식의 중심은 우리 총무원장 스님이시고요. 또 이제 그 24일 공양에는 이제 정월 스님, 원장 스님도 오시면 또 중심이 되시고 또 그 외에 종단의 어른들이 중심이 되셔서 세계의 여성 비구니가 모여서 한국 서울 한복판에서 이런 큰 잔치를 벌리는구나. 그리고 우리의 그 메시지는 그 27편, 한 30편 되는 그 논문 발표예요. 거기에 이제 뭐 기후 문제, 환경 문제, 인권 문제, 어떻게 미래를 향해서 우리가 뭘 지켜가야 되나 이런 것을 이제 발표를 하고요. 50개 워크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국에서 자랑하고 싶은 거, 우리도 외국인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는 워크샵으로 전부 하고, 또 이제 한국 비구니에 대해서 오래된 사진, 현재 사진, 요즘도 주제, 저희가 워크샵 주제, 전시 주제가 그 비구니 스님들의 삶이라고 해서 이제 바로 또 가사가 이렇게 82년 통일 그 수계부터 가사가 쭉 이렇게 변형이 돼서 색깔 같은 거. 그래서 통일이 지금 되어 있어서 그런 것도 지금 전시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냥 다양하게 볼거리, 먹을거리, 또 배울거리, 그리고 한국 불교의 비구니 승가, 비구니 승가를 받쳐주시는 건 바로 종단이고 비구 스님들의 그런 승가가 함께 건전하다 이걸 보여드리고, 우리 자체에서는 이제 지금까지는 좋았다 우리 한국 불교, 앞으로는 한국 비구니 승가가 세계 여성 불교 비구니 승가를 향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드려야 되고 우리는 어떤 리더로서 나 자신을 가다듬어야 되나, 이것도 이제 한국 비구니 승가가 이번 대회를 치르면서 배우고 함께 깨닫자 이런 <laughs> 메시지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